부모 공경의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모는 생물학적으로 우리 존재의 기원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시고 아담의 몸의 일부로서 하와를 지으셨지만은 아담 하와 이외 모든 후손, 모든 인류는 하나님이 직접 흙으로나 인간의 몸으로 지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다 부모의 혼인과 부모의 결합과 부모의 혼인 생식을 통해서 다 잉태되어서 이 땅에 태어난 존재이지 직접 만든 그런 사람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부모님들은 우리의 생물학적인 우리의 존재의 근거이기 때문에 그분은 반드시 우리의 공경을 받아야 될 그 대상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심지어 정신이나 성격에 관한 부분도 부모에게 많은 부분을 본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